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서울입니다. 여기는 에어비앤비 숙소고요. 지금까지 계속 친구 집에서 자다가 뭔가 하루쯤은 혼자 있고 싶기도 하고 호텔을 잡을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친구 집 근처에 이런 복층 오피스텔 에어비앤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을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먼저 이렇게 들어오면 주방이 작게 있고요. 평수가 크진 않은데 이 층고가 높다 보니까 답답한 느낌 없이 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위층에는 요렇게 위에서 보면 요런 느낌 꽤 높죠. 화장실도 아담하지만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새로운 공간에서 같이 잘 준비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고요. 이제 씻고 짐 정리하면서 이번에 쇼핑한 것들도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 사봤어요. 아리얼 스트레스 릴리빙 퓨어풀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 뭔가 립앤아이 리무버는 잘 안 챙기게 되는데 요즘은 마스카라가 워낙 강해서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요건 이렇게 크기도 적당하고 화장솜도 따로 필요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정력도 지금 마스카라 깔끔하게 잘 지워지는데요. 클렌징 오일은 요거 예전에 에스쁘아에서 샀을 때 샘플로 받은 거예요. 그리고 몇 번 써봤는데 이게 메이크업 잘 지워지고 딱히 트러블 나는 거 없이 잘 썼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지엔트리 스파 세이버 쑥 파우더 워시. 요거는 파우더 타입 효소 클렌저거든요. 이게 각질 정돈도 돼서 한 번씩 필링용으로도 쓰는데 이렇게 1회분씩 포장이 돼 있으니까 여행 가거나 밖에서 잘 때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얘는 헤이네이처 어성초 이지피지 패드. 이렇게 두 장 들어있고 양쪽 다 엠보로 처리가 돼 있어요. 헤이네이처는 어성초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피부 진정시켜줘야 할 때 사용하기 좋아서 앰플을 되게 잘 썼었거든요. 트러블 올라왔을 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오늘도 하루 종일 마스크를 썼더니 좀 자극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잠시 올려둘게요.
그리고 앰플은 지금 제가 잘 쓰고 있는 것 중에 좀 사이즈가 작은 것들로 가지고 왔거든요. 진정 제품 하나, 탄력 제품 하나 가지고 왔어요. 진정 제품으로는 셀리맥스 더 리얼 노니 에너지 앰플. 이게 살짝 젤같이 미끄덩하게 유분기도 살짝 느껴지고 보습감이 되게 좋은데 흡수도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썼을 때 피부가 좀 편안하면서 또 진정도 잘 돼서 요즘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허스텔러 리틀 드롭스 리버스 데이 앰플. 일단 영양감 있는 진한 제형이거든요. 근데 펴발라보면 묵직하지 않고 수분감이 팡팡 터져요. 그리고 빠르게 흡수가 쏙 되면서 건조부터 일단 보습을 확실하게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마무리는 이렇게 쫀쫀하게. 이게 메이크업도 되게 잘 먹고 저는 이거를 썼을 때 뭔가 피부결이 매끄러워지는 느낌? 푸석함 없이 피부결이 딱 정돈되니까 피부가 탄력적이고 건강해 보이는데 또 허스텔러 하면 비건이잖아요. 이게 정제수 대신 탄력에 좋은 비트뿌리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보습이랑 탄력 케어 둘 다 필요하신 분, 특히 사용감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부담스럽지 않아서 안티에이징 이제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크림은 아까 노니 앰플이랑 같은 라인으로 가지고 왔어요. 이게 진정 보습 크림인데 주름 개선 효과도 있다고 하고 저는 이게 끈적임 없이 되게 깔끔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스킨케어 끝! 이제 짐 정리를 해봅시다. 내일 입을 건 빼두고 요번에 아우터를 두 개 가지고 왔는데 아마 요게 브이로그에 많이 보일 거예요. 소프트서울 제품이고요. 저는 퍼 제품이 보온성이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얘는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부들부들해서 아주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도리 이쁘죠? 얘는 오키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장갑! 얘는 메르헨. 살짝 하늘색으로 깔맞춤 해봤어요. 이 장갑이 색깔 컬러도 너무 예쁘고 폴도 그렇게 잘생기는 것 같진 않은데 이 손가락 길이가 저한테는 좀 길어요. 그래도 이렇게 스마트폰 터치도 돼서 엄청 추운 날 하루 있었거든요. 그때 잘 썼어요.
짠! 뉴 크로우 캐년 가로수길에 무슨 소품샵 있어서 구경하러 갔는데 제가 이 브라운색 텀블러컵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텀블러컵, 친구는 머그컵 해서 커플로 샀습니다. 예쁘죠? 얼른 여기에 커피 타 먹고 싶어요. 오늘 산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모자. 타라! 완전 복슬복슬한 털모자예요. 되게 크죠? 그리고 논픽션, 드디어 논픽션 매장에 가서 직접 시향을 해봤어요. 일단 매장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패키징만 봤을 때는 시크한 느낌인데 꽃이랑 식물도 되게 많고 좀 화사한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이거는 상탈크림 오드 퍼퓸 포토볼. 핸드크림이랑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뭔가 향수가 좀 더 시원한 느낌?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을 좀 했지만 거기 현장에서 5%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냥 사버렸어요. 짜잔! 그리고 저 르라보 상탈도 시향해봤거든요. 크게 막 와 진짜 좋다 이렇게 느끼진 않았어요. 르라보 상탈도 살짝 시원한 느낌이고 이 논픽션보다 좀 더 우디한, 저는 이 논픽션 상탈 특유의 크리미하고 달달한 무화과 우유 같은 그 향을 되게 좋아하는 건데 르라보 상탈은 단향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는 거기서 플로럴 향 추천받았는데 그 향이 진짜 좋았어요. 그게 르라보 리스. 정확히 어떤 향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좀 처음 맡아보는 플로럴 향이었고 딱 코에 가까이 대자마자 와 이거 진짜 좋다 했었어요. 르라보 가게 된다면 리스 41 꼭 한번 시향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남동에 진짜 핫한 브랜드 많더라고요. 또 친구랑 커플로 에코백 하나 모셔왔어요. 요게 생지 데님 소재고 좀 크긴 한데 좀 도톰한 아우터 입고도 매듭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가격도 되게 저렴한 편이거든요. 29,000원. 근데 여기에서 또 10% 세일까지 하고 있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내일 또 당장 들 예정이라 밖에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